승우야, 연우야, 뭐해? 뭐, 너 먹고 있니? 뭔데? 누르면 물이 빠져? 아, 물이 그냥 거의 하수구 같은 거네. <laughs> 조심해. 출발! 아, 어우, 어이, 깜짝이야. 우와, 깜짝 놀랐네. 아, 근데 여기는 물 안 와, 연우야. 걱정하지 마. 아빠 손 잡아줄게. 다시 올라가봐. 누나처럼. 누나처럼 올라가봐.
맞을 것 같아요, 물.
아, 물 안 떨어져. 여기는 물이 안 와. 아까 봤어. 물이 안 오더라고. 형아처럼 해봐. 물 안 맞는 곳이야, 여기, 연우야. 물 다 절로 가. 올라가봐, 한번. 기우뚱 기우뚱 하다가 물 앞으로 오고 옆으로는 별로 안 와. 아, 물 오네, 연우야. 미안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안 돼, 안 돼.
<laughs> 연우야, 위에 항아리 봐봐. 물 떨어진다.
까복, 까복. 까복, 까복. 저 어디가?